찌찌 찌 찌 찌 찌.
제나 데리고 와봐.
우와, 시원해.
어.
바지도 있어.
와, 바지도 있어. 마음에 들어? 진짜 귀엽다.
She's posing.
오, 다시. 안녕하세요. 모로코리안 커플의 남편 영탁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모녀 커플룩 컨셉 영상을 찍기 위해 제가 옷도 또 사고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제나가 응가를 해서 와이프가 제나 기저귀 갈아입히고 있거든요. 어, 제나!
예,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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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ouse is a mess and you're filming this.
쳐줘. 괜찮아. 커튼 좀 쳐줘. 자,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여기가 우리 평소 우리 집입니다.
명소.
평소 우리 집입니다. 자, 제나야. 제나. 제나, 아빠 선물 있어. 제나.
선물 있어?
제나 데리고 와봐.
흥, 치, 뿡.
<laughs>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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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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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제나 데리고 와봐.
흥, 제나, 흥, 치, 뿡, 아빠. 흥, 치, 뿡.
지금 와이프가 거실에서 아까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명이랑 저렇게 삼각대 있어요. 까꿍!
그래서 집은 이렇게 귀여워요.
제나, 짜잔! 짜잔!
흥, 치, 뿡.
엄마 데리고 와. 엄마랑 같이 선물 줄게. 엄마 데리고 오세요. 엄마랑 같이 오세요. 엄마랑. 엄마랑 같이 오세요. 아빠 줄게. 엄마 손잡고 와. 엄마 데리고 오세요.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데리고 오세요. 엄마.
제나 엄마 여기 있어.
엄마랑 같이 줄게.
제나야.
엄마 손잡고 오세요. 그래. 자, 좀 멀리 가. 짜잔! 이건 제나 거, 이건 엄마 거. 자, 저기서 선물 풀어보세요.
아?
짜잔!
짜잔!
<laughs>
우와, 시원해.
어.
바지도 있어.
와, 바지도 있어.
마음에 들어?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제나 뭐 하는 거야? 슈, 슈, 슈.
제나. 제나 마음에 들어?
어머나, 괜찮아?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아빠 고마워.
뽀뽀.
오빠 고마워. 아빠 고마워.
아빠 뽀뽀.
이렇게. 쭉. 아빠 고마워.
제나도 아빠 안아줘. 오늘 자기 친구 딸 돌잔치잖아.
어.
오늘 이거 입고 가자. 응.
제요.
고도요.
<laughs> 와, 제나, 와 귀여워.
일로 와.
<laughs> 진짜 귀엽다. 와, 아 진짜 귀엽다 우리 딸.
제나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와, 우리 히바도 진짜 이쁘다. 와.
오.
어. <laughs>
She's posing.
오, 다시 하나, 둘, 셋. 엄마처럼 해봐. 엄마처럼. 하나, 둘, 셋. 와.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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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아, 잘한다. 아이고, 우리 딸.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이쁘다.
아빠 고마워.
제나 아빠가 사줬는데 인사 안 해?
아빠도요?
제나, 아빠 고맙다고 하면 오빠 또 아빠 또 사줘.
어디 뱀이 진짜? 아빠야? 아빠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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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고마워. 아빠 고마워.
고마워.
아빠 보면서.
아빠 고마워. 아빠 고마워.
조다야.
주세요. 아, 여보세요?
조다. 조다.
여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제나 아니야. 여보세요? 제나, 아빠 고마워. 잠깐만, 잠깐만. 아빠 고마워.
됐다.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됐다.
아니, 아빠한테 고맙다고 안 해줘? 제나?
고맙다고.
어?
고맙다고.
제나 아빠한테 고맙다고 말 안 해줘? 어?
She said 고맙다고.
뽀뽀 안 해줘? 어? 양말 신을 거야?
나가자, 제나, 나가자.
가자.
밖에 나가자. 제요.
고도요.
자, 맛있어?
고요요. 꼬마.
설마. 설마.
저희 와이프 친구 딸 돌잔치 이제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촬영하는 거는 약간 실례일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냥 조금만 촬영하고 저희 이제 커플 옷 입고 어디 갈 거야? 여보?
어디 갈 거야?
어? 어디 갈까?
고요요.
저희 지금 김포 파인스타에 와 있는데요. 지금 제나가 움직이는 동안 차 안에서 잠들어가지고 제나 일어나면은 <laughs> 걸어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laughs> 모녀 커플룩 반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작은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작은 쇼핑몰도 있고 살기 좋네. 맞죠? 뭐 여기 살기 좀 좋네. 여기 안에 오면 식당도 엄청 많고, 그치? 클럽도 있고 독도 닭갈비에서 클럽도 연애.
어제 더 무서웠어.
뭐
오빠 다쳤어.
아, 맞아. 축구하다가 다친 무릎이 제대로 낫지 않았었는데 어제 목욕하고 물을 밟은 거예요. 그래서 미끄러졌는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미끄러진 거예요. 이렇게 뒤로 팍. 그래서 어제 엄청 이제 아파가지고 무릎 약간 좀 다치고 그랬는데 다행히 머리는 안 다쳐가지고 그건 다행인데 무릎이 좀 멍 좀 들고 어제 와이프 또 놀러가고 그랬었거든요, 밖에.
응.
가자. 가자. 뒤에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아빠가.
아빠가 손 잡아?
아빠가 손잡아.
알았어.
준비 시작.
귀여워 죽겠다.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갈까?
에이, 이제 엄마랑 가자.
이제 엄마랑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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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아빠.
아빠랑? 아빠랑 뛰고 싶어? <laughs> 자, 준비됐어?
아, 알았어, 미안해.
준비 시작!
<laughs> 예! 저로 내려가서 가볼까? 저로 내려가서 숲으로 갈까, 여보? 아예? 어?
탕다.
저쪽 가볼까? 산책하러 갈까?
탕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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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고.
그래서? 산책하러 가볼까? 알았어. 아빠, 자, 뽀뽀하고 절로 가자. 아빠 뽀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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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
저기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뭐가 무서워?
보았다.
어이구, 어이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손 이렇게. 아빠 호해줄게.
여기 아파, 여기? 여기 아파, 어디 아파?
괜찮아? 여기, 여기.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절로 가자. 여기 건너자. 제나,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있어.
저기도 멍멍이 있어.
안에 있어.
저 안에도 멍멍이 있어.
그래도 거기 이렇게 막 찌끄 하다가 푹 넘어졌어. 그치?
맞아.
아직 빨간색이야.
떨어져.
오, 가보자, 가보자.
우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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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마.
이건 뭐야?
따비.
꽃.
마.
꽃.
마지. 마비.
나비.
마비.
나비.
마비. 야야야. 놀이터 아니야, 쟤는? 휴.
<laughs>
와.
돼지. 돼지.
돼지 아니야, 이거 소? 소야, 소.
또. 저기 또 있어.
오, 저기 하나 더 있어. 제나 이거 할 거야? 저거 할 거야?
제나야.
하나.
제나.
하나.
제나야, 제나, 엄마 봐봐.
<laughs>
제나, 엄마 봐봐. 제나.
제나 여기 엄마 봐. 제나야? 제나야? <laughs>
제나 재밌다. 여기, 여기, 오.
도와줘, 엄마가. 오.
오.
오, 우와. 지가 안 돼, 지가 안 돼.
조심해, 여기 안 다치게. 해, 해, 제나 해, 해.
야.
왜?
엄마가 방해해서 안 돼.
엄마가 막 알았어.
Sorry.
내려오세요. <laughs> 내려오세요. <laughs> 또?
깨져?
또 탈 거야?
엄마.
저기 어제.
고도요.
와. <laughs> 귀여워. 제나 아빠 봐봐.
아빠도 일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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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손 줘봐, 손.
엄마.
오, 오.
너도 여기 한
아이고.
여기다 빨간 엄마 장어 아빠 장어.
여기 또, 그치?
뭐라고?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 어지럽다. 저거.
고도요.
이거 해봐, 이거 여기.
손 털고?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다. 우와, 제나.
<laughs>
우와, 제나가 제일 빨라.
하나
우와, 진짜 빠르다.
넘어지. 됐어.
<laughs>
됐다.
고도요.